이건 기회야.
수익난이 코비님 자리를 안 비우시네요.
자리가 비울 수가 없지요. 매매를 안 할 때야 뭐 화장실도 가고 저짝도 가고 이짝도 가고 그러는데 돈이 왔다 갔다 거리는데 어떻게 자리를 비웁니까? 화장실도 참아가면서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장세 차트 한번 쫙 한번 제가 훑어봤는데요. 어제 본장이 열리자마자 하락했는데 그 하락이 지금 거짐 다 회복이 됐고 고점에서 또 우횡보 중인 상황입니다. 요 고점이 좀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요. 고점에서 계속 해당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우횡보하는 모습을 나타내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더 큰 상승은 불가하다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낮에 고점에서 매도를 한 것이고, 이 상승폭이 얼마나 커질지는 모르겠다마는 잔잔하게 올라갈 것인지 아니면은 폭등을 해서 overshooting을 할 것인지 아니면 고점에 지붕을 그리고 차트가 하락할 것인지 그게 저는 지금 궁금한 상황입니다. 떨어진다면은 지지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어제 골팠던 자리 저점 아래로까지도 더 향할 수 있다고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고점에서 매도 포지션을 어제도 뭐 진입을 하긴 했는데 중간에 청산을 해버렸죠. 오늘은 일단 홀딩을 하긴 할 건데 말아 올리면 적당히 익절을 하려고요. 이런 모습이 진작에 나왔어야 돼요. 차트가 쭉쭉 빠지는 모습이 진작에 차트상 드러났었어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워낙에 차트가 강하다 보니 떨어져도 저가에서 말아 올리고 그런 현상이 어제도 있었지요. 저도 여은저리에서 매도를 잡고 포지션을 끝까지 홀딩했으나 너무 길게 홀딩하는 바람에 본청 약수익 익절을 하는 그러한 상황이 생겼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요즘 줄 때 먹는 게 맞는 것 같아. 상방이든 하방이든 줄 때 익절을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코비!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니 이거를 내 평단가를 다시 되돌아온다고? 너무 억울한데 언제 여기까지 왔어? 야, 이거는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잡았던 포지션 평단가까지 다 돌아왔네. 아이고야, 이거 매도 들고 있는 게 맞는 걸까요? 어제도 저점에서 골파기 V자 반등해버렸는데 결국에는 고점 못 넘어가고 떨어졌거든요. 오늘도 보면은 결국에 V자 반등하는데 이거 넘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그게 문제입니다. 저점에서 청산을 할 걸 그랬다. 이거 뭔 상황이 된 거냐 도대체. 쌍바닥을 그리고 이렇게 올려버렸네. 적당히 올라오면은 버려야죠 저도. 예, 일단은 조금 지켜보겠습니다. 본장 스타트! 미치겠네, 진짜 미치겠어. 아니 뭐해, 본장 열고 쏘면 어떡하냐. 아이, 참 기분이 나쁘네. 이건 기회야.
수익난이 코비님 자리를 안 비우시네요.
자리가 비울 수가 없지요. 매매를 안 할 때야 뭐 화장실도 가고 저 짝도 가고 이 짝도 가고 그러는데 돈이 왔다 갔다 거리는데 어떻게 자리를 비웁니까? 화장실도 참아가면서 포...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코비님 언제 익절할 건지요.
익절 이거 웬만해서 안 할 거예요. 지붕 만든 거 다 내려야 된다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는 내려와야지. 일단 그 전에 이제 만 칠천오백 선 어제 저점 어제 저점 부근 거기 보고 뭐 봐야 할 게 많긴 합니다. 웬만해서는 안 팔 것 같아. 좀 오래 들고 있으려고 계약수도 무리하지 않고 제 자본금에서 관리 가능한 정도의 계약수 진입을 했고 더 들고 있어야지요. 예, 묵을 땐 묵어야지. 세 계약 천만 원 수익 돌파. 이야, 이거 얼마만인가.
아래 추세선 지지하네요.
그래요. 아래 추세선은 지지했는데 고점이 돌파되지 않으니깐요. 저는 지금 차트가 오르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이걸로만 보고 있습니다. 왼쪽에 만들어 놓은 고점을 계속해서 못 넘어가고 뱅글뱅글 돌잖아요. 이런 차트를 많이 봤어요. 저점에서 우횡보 몇 시간 하다가 저점을 밀면은 낙폭이 점점 확대되는 그런 차트를 많이 봤었지요. 만약에 여기서 저점을 깨고 내린다면은 조정장세의 특징이 차트에 드러나게 됩니다. 조정장세에 제가 자주 봤던 차트의 특징과 패턴 중 하나가 저점에서 지지하는 척 우횡보를 했다가 저점을 깨고 나서 낙폭이 점점 더 커지는 그러한 차트의 패턴을 많이 봤었어요. 만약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다마는 낙폭을 키우고 내린다면은 아, 조정의 시작이 오늘부터구나. 조정장세의 특징이 차트에 드러났으니 당분간은 조정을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매도 포지션을 더욱 더 홀딩 예정입니다.
나 지금 여기에 두 손을 마주 잡고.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제 점점 낙폭이 더 커지기를 바라봅니다. 우횡보하고 저점을 깼으니깐요. 의미 있는 지점 변곡점이라 생각하고 이평선에 수렴된 수렴 이평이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더 더 더 한참 떨어지기를. 더 가야 돼요. 아직 멀었어. 다 깨버려야 돼요.